우리 이 새벽 함께 찬양하실 때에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양합니다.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 건강, 믿음 허락해 주셔서 주님의 귀한 전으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이 시간 믿음과 그리고 정성을 다해 예배단을 쌓으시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 주시는 은혜로 살게 하시고 은혜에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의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1000번 제물로 감사의 물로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여기에 담겨있는 믿음과 정성과 예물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응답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2절부터 16절까지 있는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2절로 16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육에 속한 사람은 영의 성령의 일을 이해할 수도 없고 또 성령의 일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말하자면 이들은 하나님의 지혜인 십자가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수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마치 도마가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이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오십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 떠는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또 숨을 크게 쉬시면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 이유가 있어요. 성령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됨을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신 그 놀라운 동행의 약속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결국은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 그때 제자 한 명이 없었죠. 누굽니까? 디두모로 하는 도마는 그때 없었어요. 제자들이 그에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를 보았다. 예수님이 과연 살아나셨다. 그러니까 도마가 뭐랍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리고 내가 내 손가락으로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절대로 믿을 수 없겠다. 여드레가 지났습니다. 다시 제자들이 집안에 있는데 도마도 함께 있었습니다. 문들은 그때도 아직 닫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 다시 오셔서 첫 번째로 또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누구를 만나러 오신 겁니까? 도마죠. 그래서 도마에게 말합니다. 도마야, 네 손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자, 근데 성경은 도마가 정말로 손으로 그 창자국 난 그 구멍 난 그 자리에다가 손을 넣었거나 아니면 그 못 박힌 손을 도마가 만졌다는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영적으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 믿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그러니까 도마가 영적으로 그것을 깨닫고 난 이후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밖에는 이해할 수 없다. 아무리 설명을 하고 아무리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고 설득을 시켜도 설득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열왕기하 6장에 보면 아람 나라가 있죠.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는데 아람 나라가 계속 패합니다. 그 아람 왕이 신복들을 불러요. 그래서 얘기합니다. 아니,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거냐? 스파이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아람 왕의 신복들이 한 얘기가, 왕이요, 우리가 어떠한 내통하는 거나 스파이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이스라엘 나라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왕이 침실에서 얘기하는 것까지도 그는 듣는다고 합니다. 아, 그러냐? 그러면 지금 군대를 보내서 그를 잡아와라. 엘리사가 어딘가 살펴보더니 도단성에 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밤에 도단성을 칭칭 감아서 에워쌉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람 나라의 말과 병거와 군사들이 도단성을 가득 에워싸고 있어요. 그 사환이 그걸 보니까 사환이 그 아람 나라의 군사와 말과 병거가 에워싼 것을 보고 엘리사에게 급하게 얘기합니다. 아, 내 주여, 어쩌면 좋습니까? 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엘리사에게 보고하죠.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뭐라고 대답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리고 기도해요. 기도하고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무엇이 보였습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그 산에 가득한 것을 보았더라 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각장애자가 태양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태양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청각장애자가 음악을 듣지 못한다고 해서 음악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이 참된 생명에 대해서 냉소적인 반응을 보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일들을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분별하고 그 뜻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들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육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육의 눈, 귀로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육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실 때에 이것을 볼 수 있고 영의 귀를 열어주실 때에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생을 살아갈 때에 세상적인 눈으로, 육신의 눈으로 이 생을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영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영의 그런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느끼고 그리고 깨닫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육신을 따르는 육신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일하시는 일들을 이해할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다고 로마서 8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결국 뭐예요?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심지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법의 뜻에 굴복할 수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럼 육신에 있는 자의 반대는 뭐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영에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내 안에 큰 믿음을 주셔서 믿음으로 세상을 정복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시는 복된 새벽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눈을 열으시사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영의 생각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붙들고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 응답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귀한 전으로 우리의 발걸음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아버지 영의 생각, 아버지 하나님 날